난생처음 토지뉴스 앵커 오영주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. 토지 투자의 답은요, 여러분들 정확한 개발 정보와 또 안전한 투자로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곳을 투자하시면 되겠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용인 지역만 개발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뭐 화, 화성이나 고양이나 또 여러 군데 뭐 또 검단 신도시라든가 여러분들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, 개발되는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. 또한 개발이 빠르게 되고 있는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고양 주교동 물건을 지금 제가 분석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여기 물건지가 이렇게 보이시는데요. 간단하게 이 물건지를 제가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, 첫째, 도로와 철도교통망이 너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열한 개 철도망이 집중된 동북부 교통의 핵심 요충지가 되는데요. 고양에서 양주 의정부를 동서로 잇는 교외선 재개통 확정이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이 되고요. 또 원릉역 오백 미터 초역세권에 또 토지가 됩니다. 이 물건지가요. 또 삼 호선 원당역 일 점 오 킬로미터 역세권에 들어가는 또 토지가 되니까, 어, 원릉역하고 원당역의 두 역세권의 역세권 토지가 겹치는 물건지에 들어가는 토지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, 가장 좋아하는 게 역세권 토지죠. 또 고양특례시청 약 칠백 미터 반경에 두 개의 신설 노선이 또 확정이 되어 있는데요. 고양선하고 트램 신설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삼 기 창릉 신도시 여러분들 아시죠? 거기서 지금 현재 최대 금액 이제 토지 보상 중인데 거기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반경 정도에 이제 이 물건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. 또 수도권 외곽 순환고속도로 고양 아이씨에서도 팔백오십 미터, 또 수도권 외곽 순환고속도로, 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고양 제이씨에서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반경에 있는 이 물건지입니다. 그리고 이 물건지 바로 앞에 보면은 여러분 원당 뉴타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원당 일 구역이 삼십오 층 이천이십칠 년에 또 입주를 하게 됩니다. 삼십오 층짜리 고층 건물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물건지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일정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미 도로계획 개설 공사도 이 앞에 보면 파란 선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제 준공 예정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폭이 넓어지는 거고요. 그리고, 어, 여러분 이 차선 도로를 또 중류 이 류, 이 류로 또 확장을 하게 되고, 이 물건지 또 소로 삼 류 팔 미터를 양쪽 도로에 또 접하고 있습니다. 또 여섯 개 노선 지티엑스-A, 경의중앙선, 트램, 교외선, 삼 호선, 서해선 이렇게 여섯 개가 지나가는 대곡역 약 사 킬로미터 반경에 또 들어가 있는 물건지입니다. 여러분 대단하죠? 너무 이슈가 너무 많죠?
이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로 인해서 주변 지역이 이제 또 재개발이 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 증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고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쪽 주변이 다 개발이 되면서 지금 현재 물건지도 이제 개발이 안 될래야 안 될 수 없는 가장 핵심 지역을 가져온 물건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위치는 고, 어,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이제 주교동에 있는 토지를 가지고 왔고요. 뭐 하등의 토지 이용 계획안에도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. 아까 도로교통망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러분 너무 많습니다. 도로교통망이 이렇게 뭐 여러분들 고양 제이씨부터 해서 사리현 아이씨, 성사 아이씨, 원당역과 또 아까 말씀드린 또 원릉역 이 위에 물건지가 바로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여기 요 밑에가 고양 원당 재정비 촉진지구로 들어가는 거고, 또 이, 이 위쪽에 이 위쪽에 이제 어, 제일 종 주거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주변이 여러분 이슈가 너무너무 많고 이제 도로교통망이 너무 많이 이제 완벽하게 되어 있는 곳 바로 안에 물건지가 이제 들어가 있고, 또 보시면 자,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이제 저희 물건지인데 이 물건지 요쪽 위쪽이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으로 이미 선정이 되어 있고, 또 원당 재정비 촉진 지구가 이제, 어, 들어갑니다, 여러분. 이게 이제 재정비 촉진 지구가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또 이 물건지가 어마어마하게 이제 지가 상승이 되겠죠. 또 여기가 개발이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겠죠, 여러분. 여러분 이것만 보더라도 여기는 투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데, 얼마 전에, 어, 이 물건에 이제 이 바로 이 물건지 뒤쪽으로 아마 사무실이 계시 근무하시는 분이시고 또 고양시에 사시는 분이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쪽 원당 재정비 촉진지구를 이미 소식을 들어서 다 안다고 합니다. 근데 땅값이요, 여러분. 지금 고양시 이쪽 땅값이요, 현재 팔백만 원, 칠백만 원, 팔백만 원, 심지어 천만 원까지도 다 지주들이 그렇게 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물건지 또 가격을 보시고 어, 이건 말이 안 된다면서 또 이, 어, 자료가 너무 확실하니까 아예 브리핑도 안 들으시고 아예 이 물건지를 확보를 하셨습니다. 어, 크게 아마 확보를 하신 거로 알고 있는데요. 그만큼 현지인들도 이미 이쪽 지역을 다 알고 있고 이쪽 지역이 개발이 되고 또 물건이 주변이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비싼데도 불구하고 저희 물건지 오픈된 거 보고 말이 안 된다고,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면서 투자를 하셨거든. 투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, 없습니다. 자, 주변 지역이 이제 고양 원당 재정비 촉진 지구도 이제 자료가 이미 나왔고요. 또 이렇게 또 일종 지구 단위 계획 구역으로 아까 물건지 위에 있는 자료도 이미 나와 있고요. 또 여기 고양 식사 일도시 개발 사업도 들어가게 됩니다. 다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. 또 이 도시개발 사업도 또 들어갑니다. 이렇게 삼성지구 택지개발 사업도 들어가고 이 밖에도 주변 개발 이슈가 너무 많은데 이러한 토지 여러분들 투자하시라고 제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물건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제 제가 잠깐, 어, 카카오 지도로 한번 들어가서 물건지 잠깐 들어보겠습니다.